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내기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지난 시간 그 스노우브로스2 캐릭터 두 개 있죠. 눈사람하고 번개 그거 이어서 오늘은 저기 세 번째 캐릭터 이 물덩어리로 한번 해볼게요. 솔직히 해본 적이 없어서 어떨지 모르겠는데 한번 지난번보다는 낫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Let's go, let's go. 뭐야, 아 얘는 이렇게 써야 되는구나. 어? 물 개 좋은데? 물 약간 눈사람 느낌 나는데? 근데 약간 던지는 게 구려 보이는데? 근데 아 뭐야, 아이씨. 물 개 좋네. 아까 여기 뭐 있었는데. 아이씨, 저 뭐 있었는데. 아니 물 짱인데? 물이 최고인 것 같은데? 아, 저 파워 먹어야 돼. 싱싱. 오, 왕 물덩이 됐다. 오, 다 모았는데. 방심했어. 아, 방심맨. 저 트로피가 얼굴 커지는 거 저걸 텐데? 아닌가? 이거. 짜잔. One shot clear. 짜잔, 짜잔. 싱싱 먹고 A를 먹어야겠다. A 먹고 E 하나 남았죠? 오, 벌써 1탄 보스. 물덩어리. 물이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아, 뭐야, 너 뭐 눌렀어? 물덩어리 궁. 아, 근데 확실히 그 번개 하다 보고 이거 하니까 엄청 좋긴 하네. 나에게 미끼를 달라. 확실히 좋네. 딜도 많이 들어가고.
다 먹을 수 있나? 다 먹었다. 자, 이제 기차맨. 오, 방심했다고. 방심은 위험해! 아, 이거 레인지 구린데? 아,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2, 2, 2, 2, 2, 2, 2. 아, 진짜. 어? 어, 뭐야. 아, 물은 끝까지 안 가는구나. 그게 안 좋네. 오, 뭐야, 뭐야. 아, 이런, 씨. 어이, 저, 대두괴물, 씨. 와, 뭐야, 나 저거 처음 봤네. 난 쟤네 능력치가 없는 줄 알았어. 뭐야, 왜 안 죽어, 얘네? 아, 위험해, 위험해. 모기맨들 위험하다고. 아, 이게 공중에 있는 애들 잡기 너무 힘들어. 파워다. 자, 잘해보자. 꽁꽁꽁. 아, 얘네가 끝까지 안 가니까 이게 클리어하기 힘들구나. 싱싱이 먹어주고, 햄버거도 먹어주고. <clears throat> 아, 와, 아, 진짜. 잠깐만, 나 바람대로 위험해, 바람대로 위험해. 물, 물. 여기 뭐 있지 않나? 없나? 기차맨이다. <clears throat> 코쟁이 미사일. 아, 이게 근데 덩어리 만들기 너무 힘들어. 오, 잠깐만. 오, 잠깐만. 오, 생각보다 빨리 깼네. 오, 잠깐, 정신없었어. <clears throat> 가자. 어디까지 떨어진 거야?
가자. 내가 먼저지롱. 오, 저 불덩어리 위험해. 어우, 잠깐만. 아, 진짜. 빡치는데? 아, 잠깐만. 이걸 여기서 뛰어야 되는 거네. 어? 잠깐만. 오, 위험해. 위험해냐? 깔끔하다고. <clears throat> 좋아요. 아, 여기는 뭘로 잡아야 되지? 아, 뭘로 잡아야 되는 게 아니라 뭐지? 보스가? 오, 잠깐만. 물이 좋을 것 같긴 한데? 아닌가? 이 물을 깨기가 힘드네, 여기서. 어? <laughs> 오, 잠깐. 타임. 저 벽을 부시기가 힘드네, 물이. 아, 뭐야. 아, 진짜. 아니, 아, 뭐, 물이 치는 게 없어. 아, 진짜 더럽게 짱나네, 진짜. 씨. 아, 짜증나, 씨. 근데 이걸로 죽이자. 아, 이런 애매한 타이밍에!
헤헤, 많이 먹었지롱. 아, 카멜레온 보스? 근데 얘는 근데 물이면 위에 있는 애를 때릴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아래 있을 때만 쳐야 되나? 위에 있는 애는 맞출 수가 없는데? 아, 이런 뭐야. 아, 나 죽었네 벌써. 아, 이게 장단점이 다 있구나. 아, 뭐야. 아, 이거 아래에 오는 애들은 칠 수가 없네. 아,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게 뭐야. <laughs> 씨. 아, 진짜 진짜 빡치네. 뭐야 여기서. 아, 위로 자꾸 올라가지 마. 어우, 위험해. 아, 왜 안, 아씨, 왜 안 맞아 또. 아, 죽었다. 아, 뭐야. 아, 이게 물이 아래로만 가니까. 아, 그렇다고 뭐 눈이 위로 튕기는 거 아닌데. 아, 토끼맨인가 이제? 기다려도 써야겠다. 불맨. 아, 이거 씨. 아이씨. 아, 이리로 내려가면 되구나 내가. 헤헤. 멍충이 자식. 멍충이 자식. 얘는 뭐 어떻게 잡아야 되지? 어, 잠깐, 나 이거 빠지면 어떡해. 아, 나 어떻게 빠져나와 여기서? 아니, 여기서 어떻게 빠져나와요? <laughs> 뚱뚱이 먹자. 아니, 씨, 저기 빠지면 어떻게 먹어? <laughs> 오, 여기 불한가운데 있잖아. 오, 뭐야? 아이, 모기들.
아, 더럽게 잘하네. 아, 생각보다 많이 죽었다. 아, 물 엄청 좋을 줄 알았는데. 아닌가? 엄청 좋은데 내가 못 쓰는 건가? 아, 뭐야? 저 물이 못 막아줘? 아, 뭐야? 진짜. 아, 뭐야? 아, 왜 죽었어 또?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아, 뭐야? 여기서 한 코인 벌써 죽었어. 아니, 어렵다고 이 토끼맨. <clears throat> 토끼맨 잡아야 돼, 토끼맨. 오, 위험해, 토끼맨. 오, 살았다. 아, 근데 얘는 잡기 쉽네, 생각보다. 좋아. 아주 좋아요. 아, 짧네. 아, 이것도 중간쯤에 쳐야겠네. 오, 위험. 위험스. 오, 아이씨. 위험스맨이야. 쿵쾅쿵쾅 하면 안 되는데, 이제. 아까 왔네. 죽었다. 여긴가? 여기가 제일 좋나? 아, 이제 보스인가? 확실히 그 번개 쏘는 애보다는 이 물 쏘는 애가 훨씬 낫긴 한데, 그래도 아무래도 나는 눈사람이 제일 낫단 말이지.
집중. 오, 아이 뭐야? 왜 안 밟아줘? 아니 왜 안 아이 뭐야? 아 진짜 예! 아! 아 뭐야? 아 나 진짜 이러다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또 많이 와 또 갑자기. 아 스트레스 받아. 진짜. 받아. 아씨 빡쳐. 어 뭐야 왜, 뭔데? 아 뭐야? 나 여기서 죽다니 이곳에. 아 그리고 또 왜 아이템 절로 떨어져? 아 개빡치네 진짜. 씨. 와 근데 나 바람보다 더 죽은 것 같은데? 바람 할 때보다? 아니 잠깐만, 번개 할 때보다? 아니 나 못 깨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지하게. 아 뭐야, 초조해하지 마. 아이씨.
아, 두 방 남았나? 아이씨. 좋아. 아, 진짜. 아유, 왜 자꾸 저거만 써? 잘 가라, 이 자식아. 아, 너무 짜증난다, 씨. 여러분, 세 번째 깼어요. 물 깼고, 이제 저 바람돌이 남았는데, 바람돌이 솔직히 자신 없네요. 아, 여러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 네 번째에서 뵐게요. 안녕.